마이너스가 찍히는 순간에 뭔가 꿈틀하고 두 번째 거래에 들어가. 이거 복구해야지. 그러면서 살짝 뇌동매매 아닌 계획과 뇌동이 섞인 매매를 하기 시작해. 딱 들어갔어. 당연히 들어가자마자 이제 하락하죠. 하락하면 손절을 할까요? 손절 안 하죠. 내가 실현손익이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인 게 플러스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만약에 내가 첫 거래에서 마이너스 10만원 정도 손절을 했다 치면 플러스 10만원 이상에서 팔려고 하지, 절대 마이너스 7만원 또는 뭐 플러스 한 6만원 뭐 이런 데서 절대 안 팝니다. 아침 첫 거래에서 마이너스 됐던 그보다 많은 금액, 많은 수익에서 팔려고 합니다. 그 순간부터 바로 계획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오늘 같은 경우는 국전약품이 거의 뭐 물량을 다 흡수해갖고 들어갔어요. 장 초반부터 해갖고 무섭게 상승을 했었는데, 국전약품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서 좀 발견했었죠. 우리가 이 앞쪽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자리였어요. 기준선 타고 올라오는 자리 앞쪽에 매집된 물량들 보시죠. 얘네가 왜 들어왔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을 많이 해줬죠. 앞쪽에서도 상승을 많이 했는데 이 앞쪽에서 바로 매집을 하고 횡보 기간을 거의 한 3달 거친 다음에 상승을 많이 해줬는데, 중간중간에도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고 이 앞쪽에서도 하락하는 와중에서도 터져줬는데, 이런 거래량들 있죠. 하락하는 와중에 터지는 것들은 이 앞쪽에 흐름 있죠. 이 앞쪽에 얘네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안 빠졌다는 전제하에 계속 물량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쭉쭉 들어온다라고 좀 해석을 해도 돼요. 물론 이런다고 바로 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석이 가능한 거죠. 물론 이제 앞쪽에서 만약에 샀다. 저희 같은 경우는 앞쪽에서 아마 여기서 쇼부를 많이 봤을 거예요. 이쪽에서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간에 여기서 많이 쇼부를 봤을 건데, 이건 뭐 작년 얘기니까 모르는 거고, 앞쪽으로 다시 왔을 때는 이럴 때는 또 눈치를 좀 채셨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많이 들어올 때 물량이 왜 갑자기 물량이 많이 들어왔을까? 물량이 들어오면서 앞쪽에 전고점들을 막 뚫어주고 있어. 도대체 왜 뚫어줄까? 8월 2일 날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도대체 얘는 무슨 이유 때문에 이거를 뚫고 있는 걸까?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을 눈여겨보셔야 돼요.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뭐 241선도 있고 아니면은 뭐 기준선도 있고 다양한 변수들이 많죠. 뭐 21선, 5일선 아니면 볼린저밴드 이런 게 다 많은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거래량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많이 거래량이 상승을 했죠. 이 앞쪽에 분명히 이만큼 상승을 시켰잖아요. 얼만큼 상승을 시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50%를 상승을 시켰네요. 250%를 상승을 시켰는데 이 거래량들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이죠. 여기 바닥권에서부터 왜 들어왔냐 이거예요. 이미 몇 퍼센트 상승시켰죠? 거의 100% 상승을 시켰고 전고점에 거의 다다랐죠. 최고 전고점은 어디냐? 12,900원대가 되겠는데, 일단 오늘 슈팅 좋아지고 오늘 상한가를 보냈는데 내일 바로 갭을 띄워서 올라가든 아니면은 뭐 아래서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든 아니면 한참 밑에 내려왔다 다시 한번 슈팅을 주든 간에 결국에는 제 생각엔 이거는 넘어갈 거란 말이죠. 거래량에서 압도적인 차이가 나니까 이 돈들이 왜 들어왔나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거예요. 거래량이 왜 들어왔는지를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를 예측을 하고 매도를 하든 매수를 하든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내가 얼마만큼의 CD를 가지고 얼마만큼의 비중으로 들어갔냐에 따라서 내 심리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버티지 못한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부분 마찬가지예요. 여기 앞쪽에서 샀는데 만약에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가? 나는 이렇게 갈 줄 알고 샀는데 이렇게 떨어진다. 좀 반등을 줬는데 또 떨어질 기미가 보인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내 심리예요. 결국엔 내 심리상으로 이거를 버틸지 아니면 버티지 못하는지는 비중을 얼마나 내가 싣고 있느냐에 따른 내 심리 상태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지, 사실은 큰 틀을 보시라는 거죠. 도대체 이 거래량들이 들어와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시간 싸움인 거를 좀 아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갈 건 알겠어. 근데 지금 보시면 요 한 달 정도를 횡보를 했잖아요. 8월달 내내 횡보한 뒤에 9월달부터 이제 쏘기 시작했는데, 자, 이 8월달 한 달을 내가 버티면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걸 갖고 갈지 아니면 그냥 이거를 바로바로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에 베팅을 할지는 순전히 자기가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를 내 심리 상태를 좀 가지고 파악할 줄 아셔야 되는데, 그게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서 막 불안에 떨면서 이런 큰 음봉 있죠. 마이너스 10%짜리 음봉이 떨어지면은 바로 막 손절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밤에 잠도 안 오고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틀을 아시면은 10% 뭐 하락이 나오든 뭐 하든 간에 계획적으로 움직이시면 되는 거죠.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 계획이 안 세워져요. 왜냐면 이 흐름을 모르니까. 이 흐름을 알면은 어떻게 해서든 계획적으로 다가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단타든 아니면은 스윙이든 간에 뭐 계획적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그냥 무계획으로 접근을 하잖아요. 대개는 모를 줄 알죠. 다 압니다. 계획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100명 중에 3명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장담하는 줄 아세요? 다 아니까. 단타 하실 때 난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여기서 손절할 거야, 진짜 그거대로 하시는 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계획대로 하고 계세요? 물론 처음에는 계획적으로 하겠지. 아침에 첫 거래에서 난 여기서 손절할 거야. 손절하죠, 당연히. 첫 거래니까. 근데 첫 거래에서 손절하자마자 실현 손익이 마이너스가 찍히죠. 마이너스가 찍히는 순간에 뭔가 꿈틀하고 두 번째 거래에 들어가. 두 번째 거래에 들어와서 이거 복구해야지. 그러면서 살짝 뇌동매매 아닌 뭔가 계획과 뇌동이 섞인 매매를 하기 시작해. 두 번째 거래부터예요. 딱 들어갔어. 당연히 들어가자마자 이제 하락하죠. 하락하면 손절을 할까요? 손절 안 하죠. 손절 안 하고 내가 실현 손익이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인 게 플러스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만약에 내가 첫 거래에서 마이너스 10만 원 정도 손절을 했다 치면 플러스 10만 원 이상에서 팔려고 하지, 절대 마이너스 7만 원 또는 뭐 플러스 한 6만 원 뭐 이런 데서 절대 안 팝니다. 아침 첫 거래에서 마이너스 됐던 금액이 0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보다 많은 금액, 많은 수익에서 팔려고 합니다. 그 순간부터 바로 계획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적으로 반드시 할 거야 라는 말을 단 한 번도 지켜본 적이 없을 거예요. 아마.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다 보입니다. 아침 시작하고 두 번째 매매가 들어가는 순간부터 계획이 사라지고 무계획으로 그냥 거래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아, 주식 너무 어려워요. 주식 뭐 어떻게 해? 단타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를 스스로한테 물어보시고 매매 일지를 쓰시면은 스윙 투자에서는 규칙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식으로 매수 매도를 하시면은 스윙 같은 경우는 계획적으로 매수 매도 하는 게 굉장히 빨리 정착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생각할 시간이 많거든. 비중도 엄청 다분할하기 때문에 이걸 내가 판단을 내리고 좀 손절로 내려가도 그리 큰 금액이 아니야. 그래서 어쨌든 간에 좀 그 계획적으로 바뀌는 시간이 굉장히 빨라져요, 스윙 같은 경우는. 근데 단타는 안 돼요. 단타는 뭔가 자기 스스로를 좀 컨트롤 할 수 있을 만큼 훈련을 하시든가 아니면 한 번에 내 스스로 바뀌는 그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그 포인트가 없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가슴 깊이 아셔야 됩니다. 도대체 단타는 어떻게 하는 거야? 단타를 잘 하는 법을 네이버에 치시거나 유튜브에 치실 필요가 없어요. 내 마음속에 치면 돼요. <laughs> 내 마음속에 치면 욕심들하고만 싸우면 됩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단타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넷을 하지 마세요. HTS만 키세요. 0.1%에서 파는 노력부터 한번 해보세요. 제 생각은 그래요. 단타는요, 차트를 볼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호가창도 볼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산 가격에서 0.1% 이상 되면 팔 수 있는 그 마음가짐만 있으면 무조건 수익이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딴 곳에서 뭔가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국전약품 어제 상한가죠. 어제 상한가 갔다가 오늘도 제가 단타로 살짝 먹었습니다. 욕심내다가 끝까지는 못 먹고요. 좀 내려와서 팔았어요. 그래도 잘했습니다. 단타로.